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세혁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카드 마술을 준비해봤어요. 뭐 늘 하는 게 카드 마술이긴 한데 오늘은 조금 다른 마술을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우선 bicycle 카드 한 덱이 있고요. 혹시나 의심하는 분들이 있을까봐 한번 이상이 없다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다 한 장씩밖에 없는 평범한 bicycle red deck입니다. 그렇죠? 우선 한번 섞어주고 시작할게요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마술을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 오늘은 두 가지의 마술을 준비했습니다. 두 가지의 마술을 따로따로 찍을 거니까 하나하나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선 관객께서 카드 아무거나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거나 한 장을 골라주세요. 네, 이 카드. 자, 이 카드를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보지 않겠습니다. 이 카드입니다. 네, 되셨나요? 그러면 이 카드를 덱의 한가운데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 카드 맞죠? 좋습니다. 자, 잘 넣어주겠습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카드를 한 절반 정도를 나눠볼게요. 자, 한 면은 앞면으로, 그리고 나머지 한 면은 뒷면으로 해서 나눠봤습니다. 그대로 이 두 뭉치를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섞으면 카드가 완전히 뒤죽박죽 되겠죠? 이런 식으로요. 그렇죠? 자, 이 상태에서 제가 한번 카드를 컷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컷을 해주게 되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. 잘 보세요. 자, 다 모든 카드들이 전부 다 원래대로 돌아가고 단 한 장의 카드만 뒷면으로 있게 되는데 이 카드가 바로 관객님이 고르신 이 스피드라는 카드가 되는 마술입니다. 네, 이게 첫 번째 마술이었고요. 바로 두 번째 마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에이스 4장을 미리 뽑아놨습니다. 이제부터 에이스 4장과 카드 한 덱으로 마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관객님께서 이 에이스 4장을 덱에 원하는 곳 아무 곳에나 넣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관객이 직접 에이스 4장을 넣겠죠?
자, 에이스 4장을 넣었습니다. 그렇죠? 그대로 잘 합쳐줄게요. 자, 이제부터 마술사의 감을 이용해서 아까 넣었던 에이스 4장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술사들은요, 카드를 많이 만지다 보면 타고난 감각을 가지게 됩니다. 이제부터 그 감각을 이용해서 에이스 4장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자. 한 이쯤에서 에이스가 있을 것 같아요. 이쯤에 떼보니까 첫 번째 에이스가 나왔습니다. 다이아몬드 에이스고요. 그 다음에 한 번 더 제가 감으로 카드를 떼게 되면 이번에는 두 번째 에이스, 스페이드 에이스가 나왔습니다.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 감으로 카드를 한번 떼게 되면 세 번째 에이스인 클로버 에이스가 나오고요. 마지막으로 카드를 한번 더 떼게 되면 마지막 에이스, 하트 에이스가 나오게 되는 그런 마술입니다. 네, 지금까지 Leesehyuk이었고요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